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스즈키에서 나온 하야부사라는 모델입니다. 2024년식이고요. 배기량은 1340cc입니다. 주행거리가 4,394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바로 뒤에 보시면 정보창에 올라가 있을 거고요. 제가 이 차의 장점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만 1년밖에 안 됐고 키로수까지 4,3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아크라포빅까지 포함해서 550만 원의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약 3천만 원짜리 바이크를 얼마에 드릴까요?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블랙박스 2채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는 120 사이즈입니다. 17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프레임 슬라이더, 굉장히 튼튼할 것 같죠? 프레임 슬라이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엔진 쪽에도 역시 깨끗하고요. 바로 위쪽에 보시면 탱크 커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탱크도 생활기스조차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크루즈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one kick이죠. 이게 엔진 끄는 거, 그리고 엔진 키는 거, 스타트 버튼까지 one kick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USB 포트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스터 실린더 역시 깨끗합니다. 1년밖에 안 지났고 4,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위치 뭉치도 역시 깨끗하고요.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선 버튼 있죠? 열선이 들어가 있네요. 기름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역시나 깨끗합니다. 좌측에도 깨끗하고 위쪽에도 깨끗하고 탱크 커버도 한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깨끗하죠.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도 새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뒤에 캐노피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머플러 아크라포빅 정품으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쌍발입니다. 쌍발이기 때문에 머플러 아크라포빅 옵션 비용만 하더라도 굉장히 어마어마하겠죠. 머플러 슬라이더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190 사이즈입니다. 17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역시 아크라포빅 쌍발 들어가 있습니다. 머플러 슬라이더도 역시 똑같이 있고요. 체인 방식입니다. 체인 방식은 이 동력 전달이 가장 빠릅니다. 하지만 소모품이기 때문에 2만 킬로에서 3만 킬로마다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동력 전달이 빠른 게 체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벨트, 그리고 샤프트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체인지 기어도 역시 깨끗하죠. 프레임 슬라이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이 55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2,399만원, 약 2,400만원이고요. 옵션비까지 포함하면 약 3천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24년식에 키로수가 4,300km밖에 안 탔죠? 이거 가져가시는 분 땡 잡았습니다. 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고요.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 사이드미러 살짝 끝부분에 찍힌 자국이 있는데 이걸 만져야지 느껴질 수가 있겠네요. 레바 깨끗하고요. 핸들 그립 깨끗합니다. 프레임 슬라이더 쪽에 살짝 끝부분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엔진, 클러치 엔진 쪽에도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나머지 뒤쪽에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머플러 쪽에도 깨끗합니다. 좌측으로 꿍 정도, 꿍 정도 1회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트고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굉장히 많이 들렸죠. 키가 175 정도 되시는 분이면 조금 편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인데 조금 숙이는 포지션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R차지만 F 포지션이기 때문에 R차보다는 편하고 F 포지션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멋있잖아요, 자세가. 네, 결국 포지션은 F 포지션이다 라는 걸 이야기해 드립니다. 초보자 입문자는 제가 절대 비추천하겠습니다. 그래도 레플리카의 황태자인데 초보자는 비추천하고요. 고급자만 타시는 걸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스즈키에서 나온 하야부사라는 모델입니다. 2024년식이고요. 배기량은 1340cc입니다. 주행거리가 4,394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바로 뒤에 보시면 정보창에 올라가 있을 거고요. 제가 이 차의 장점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만 1년밖에 안 됐고 키로수까지 4,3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아크라포빅까지 포함해서 550만 원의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약 3천만 원짜리 바이크를 얼마에 드릴까요? 2,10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